안녕하십니까 형님들, 홍선입니다. 우리 리플 지금 법원에서 판결도 났는데 왜 이렇게 빌빌거리고 안 오르고 있는지 속이 타시죠? 저도 차트 앞에 앉아가지고 지금 많이 긴장을 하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리플이 이천십칠 년도에 그랬던 것처럼 말로 표현할 수도 없는 엄청난 상승을 우리한테 보여줄 준비를 지금 다 마쳤거든요. 언제 출발해도 이상하지 않을 상황이긴 한데 시장을 갖다가 완전히 뭐 나락으로 보낼 수 있는 리스크들이 몇 가지 존재하고 있습니다. 요번 주에 미국 지표 발표들도 좀 중요할 것 같고 중동에서 지금 위기감도 상당히 고조되고 있죠. 그리고 엔캐리 트레이드 청산 물량이 아직 밝혀지진 않았지만 어마어마하게 또 발생할 수 있다고 하죠. 이런 시장 분위기 속에서 지금 리플이 나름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생각을 하면 아주 뭐 기특해 보이고 걱정이 조금 줄어드실 겁니다. 자, 오늘도 정말 열심히 영상 준비했습니다. 좋아요 이거 꼭 좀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형님들 계좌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이야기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Let's go! 자, 형님들, 그 전에 제가 홍보 하나만 좀 하겠습니다. 제가 새로 교육 채널을 하나 오픈했거든요. 요 뇌동매매 방지위원회라고 이름만 들어도 감이 빡 오시죠? 채널 그 주소도 치기 줍니다. 막 You can do it 치기 주죠. 자, 우리 형님들이 저한테 자주 주시는 질문들을 제가 답해드리다 보니까 이거를 좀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게 해드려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기초부터 하나하나 알아가실 수 있게 제가 컨텐츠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아직 영상이 요거 하나밖에 딱 안 올라가 있거든요. 차트의 시작과 끝이라고 불리는 이 캔들에 대한 내용인데 제가 요거에 이어가지고 좋은 컨텐츠들 많이 올릴 거니까 구독 요거 좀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송 이야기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전달해드린 것처럼 리플 씨이오 우리 스투 알데로티 형님이 씨엔비씨에 출연해가지고 이렇게 인터뷰를 했습니다. 인터뷰 내용을 보면 리플의 입장은 명확합니다. 항소는 절대로 없고 벌금 그냥 멋지게 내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이겁니다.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죠, 벌금이. 우리 돈으로 이게 천칠백억이 넘는 엄청난 돈인데 이게 뭐 결코 적은 금액은 아닙니다. 그죠? 그런데 이오스나 텔레그램 사례에 비하면 이게 엄청나게 많은 금액은 분명한데 에스이씨가 법원에 요구했던 이십억 달러 이런 징벌적 벌금이 받아들여지지 않았다는 게 리플의 승리일 뿐만 아니라 크립토 산업 전체의 승리라는 겁니다. 아무도 피해를 본 사람이 없는데 이런 징벌적 손해배상은 처음부터 뭐 어처구니가 없는 주장이었죠. 자, 그리고 벌금 납부 기한은 삼십 일입니다. 아마 이번 달 말이나 아니면 구월 달 에스크로 물량이 풀리고 나서 벌금 납부가 될 것 같은데 알데로티가 인터뷰에서 전액 현금으로 이걸 내겠다고 하는 부분에서 저는 좀 멋짐 이런 걸 느꼈습니다. 자, 리플이 벌금을 납부했다는 오피셜이 딱 뜨면 엑스알피 가격에도 큰 변화가 분명히 생길 거거든요. 자, 문제는 이 쭈꾸미 대가리 이놈인데 아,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더 족같이 생겼네 이거. 에스이씨의 항소 기한은 육십 일이죠. 육십 일이라 이게 시월 초까지인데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이런 민감한 시기에 에스이씨가 항소하는 게 결코 쉽지가 않을 겁니다. 리플이 주장했던 천만 달러 벌금보다 열두 배나 많은 판결이 나왔다고 막 약간 정신승리 이런 걸로 포장해서 넘어가려는 시도도 보이는 것 같은데, 대선을 코앞에 둔 상황에서 에스이씨가 항소를 했다가는 진짜 민주당도 에스이씨를 팽시킬 게 분명하거든요. 자, 말 나온 김에 이 대선 상황 좀 보고 갈게요. 미국은 우리나라랑 약간 투표 방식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지지율 이거는 무의미하니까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되는 거거든요. 힐러리 때도 미국 모든 언론들이 트럼프가 진다고 그랬잖아요. 경합주 일곱 곳, 여기서 이제 대선의 결과가 판가름이 나는데 그 중에서도 이 세 군데가 엄청 중요합니다. 위스콘신, 마이애미, 펜실베니아거든요. 해리스는 이 세 군데를 다 갖고 가야 됩니다. 세 곳 중에 이제 한 곳이라도 공화당에 넘어가면 그냥 지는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트럼프가 다시 재선에 성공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 우리 계좌를 생각하면 트럼프가 되는 게 맞습니다. 맞는데 또 이제 우리 나라를 생각하면 그게 아니니까 약간 머리가 아픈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이런 상황인데 에스이씨가 리플에 항소를 해가지고 해리스 캠프에다가 정치적인 부담을 주기가 쉽지 않겠죠. 항소는 뭐 거의 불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저는. 자, 그리고 주목할 만한 소식이 하나 또 있는데 데리비트라고 이 옵션 거래를 전문적으로 제공하는 거래소입니다. 이번 연도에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을 예측하는데 이 데리비트에 쌓였던 매물대, 이게 정확하게 비트코인 가격을 예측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런데 이 데리비트에서 엑스알피 콜옵션이 지금 상당히 몰리고 있다고 합니다. 팔월 이십팔일이 만기인 옵션 상품이고 만기 행사가가 일 점 일 달러, 우리 돈으로 천오백 원인 콜옵션인데, 자, 과연 이번에도 이 데리비트의 옵션 흐름대로 가격이 움직여줄지 이게 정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전체 거래소 리플 미결제 약정 확인하겠습니다. 거래량이 뭐 계속 너무 잘 나와주고 있고요. 미결제 약정 규모는 지금 많이 좀 정리가 된 모습입니다. 아마 월 말이 다가올수록 상당히 좀 증가할 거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 바이낸스 상위 트레이더들은 여전히 상승 쪽으로 계속 베팅을 이어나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게 이제 가격 변동이 커질 수 있다는 신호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목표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비트스탬프 리플 주봉 차트입니다. 리플 차트는 계속 이렇게 수렴의 연속이죠. 보시면 이천십삼 년도부터 이천십칠 년도까지 이렇게 사 년 동안 수렴을 한 뒤에 영 점 영오 달러부터 삼 달러까지 육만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이렇게 육 년이 넘는 시간 동안 더 길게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파동이론 요거 조금 공부해 보신 분들은 여기서 질문이 딱 하나 생기실 겁니다. 수렴이 나오고 분출을 했는데 또 이렇게 수렴이 나올 수가 있냐? 네, 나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꼭지점까지 계속 수렴하면서 기들어가는 삼각형, 이거 뭐라고 그랬죠? 네, 맞습니다. 무제한 삼각형입니다. 자, 이 무제한 삼각형은 두 가지 특징이 있죠. 첫 번째로 삼각형이 나올 수 있는 자리에 제한이 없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리플 차트가 수렴이 연속해서 나오고 있는데도 뭐 조금 모양이 이상하긴 한데 그래도 이론상으로는 가능한 차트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데 수렴이 끝나고 나서 분출하는 범위에도 제한이 없다. 일반적인 이런 제한 삼각형 경우에는 가장 긴 내부 파동 있죠. 요거, 요거겠죠. 요 제일 긴 거. 요거의 칠십오 퍼센트에서 백이십오 퍼센트까지 분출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무제한 삼각형 경우에는 일단 가장 긴 내부 파동 길이만큼 이렇게 분출을 했다가 어느 정도 이제 되돌림이나 아니면 기간 조정을 준 다음에 알 수 없는 만큼 다시 재분출을 한다 했죠. 그러면 이 말이 뭐냐? 삼각형 내부 파동 중에 가장 긴 파동 길이, 여기선 A파겠죠. 요 길이만큼은 그냥 확정적으로 올라간다는 말이 됩니다. 맞죠? 그래서 피보나치 찍어서 이렇게 계산해보면 형님들 놀라지 마세요. 십일 달러, 엑스알피 한 개에 지금 환율로 만 오천 원이 넘어간다는 말이 됩니다. 차트는 끝없이 반복되고 과거의 패턴대로 진행되려고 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이런 걸 어려운 말로 프랙탈이라고 하는데, 여기 이렇게 사 년짜리 수렴이 육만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는데 육 년 동안을 수렴을 했으니까 뭐 분출하는 힘은 당연히 더 크겠죠. 그럼 뭐 십만 퍼센트까지 상승하는 것도 전혀 뭐 불가능한 얘기가 아니라는 겁니다. 리플 한 개에 만 오천 원, 제 시나리오대로 진행된다면 확정적으로 갈 수밖에 없는 목표가라는 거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확신을 가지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제 진짜 보시면 그 수렴할 공간도 더 없거든요. 그러니까 모두 시드머니 잘 모으셔가지고 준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잠깐 근본적인 것들에 대한 얘기를 좀 해봅시다. 우리가 투자를 하는 목적이 뭡니까? 돈입니다. 돈. 너무 뻔하죠? 자, 그러면 우리는 왜 돈이 많아지고 싶은 걸까요? 저마다 뭐 다 이유는 다를 겁니다. 좋은 집, 좋은 차를 위해서일 수도 있고, 내 가족, 내 새끼들이 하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그리고 갖고 싶은 거, 이런 거 하나라도 더 할 수 있게 만들고 싶어서일 수도 있겠죠. 누구나 다 이런 꿈에 부풀어서 시장이라는 전쟁터에 들어오게 됩니다. 여기서 제가 질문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냉혹한 시장 앞에서 지금 우리 형님들은 먼저 내 돈을 지키기 위해서, 그토록 원하는 수익을 내기 위해서 나 스스로가 감동할 만큼 노력을 하신 적이 있습니까? 야, 지금 네가 뭔데 이래 건방지게 지금 이따구 소리를 하고 있노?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저는 진짜 자부할 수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제가 힘들어 봤습니다. 카드값도 못 내고 허덕이면서 막 겨우겨우 생활을 이어가던 놈이 이 시장에 들어와서 제 인생에서 가장 열심을 다한 시간들을 보냈고, 지금은 제가 예전에는 상상할 수도 없던 것들이 당연한 것처럼 느껴지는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저같이 힘든 분, 단 한 분이라도 좋으니까 그런 행님들한테 제가 정말 도움이 되고 싶은 마음에 이렇게 지금 유튜브도 찍고 있는 겁니다. 제가 미리 다행스러운 말씀을 먼저 좀 드릴게요. 지금 우리가 들어와 있는 이 시장이라는 전쟁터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제 사회라는 울타리에서 일을 할 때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아니 거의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 행님들의 경쟁자가 아닙니다. 나머지 십 퍼센트끼리 위로 올라가려고 막 피 튀기게 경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제 얘기를 듣고 계신 우리 행님들 중에서도 구십 퍼센트에 속하시는 행님들이 거의 대부분일 거예요. 나는 정말 이 투자락 하는 걸로 성공을 해서 남들보다 편하게 더 많은 돈을 벌어서 성공을 할 거야. 누구나 처음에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열심히 하지만 결국에는 포기합니다. 안 해요. 자, 근데 이걸 뒤집어서 한번 생각을 해보면 열심히도 할 필요 없어요. 조금만 노력해서 꾸준히 하잖아요. 제가 장담합니다. 우리 행님들이 원하는 조금 더 여유로운 삶, 조금 더 행복한 삶 분명히 이루실 수 있습니다. 내가 지금 세상에서 돈이 제일 많아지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조금만 노력해서 지금보다 더 여유롭게 살 수 있는 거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구십 퍼센트의 사람들은요, 경쟁이라는 걸 아예 시작을 못해요. 몇 번 덤벼보다가 안 하게 됩니다. 세상에 저절로 이루어지는 일은 아무것도 없거든요. 내가 목표하는 걸 달성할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게 당연할 정도로 내가 만들어야 돼요. 자, 그래서 제가 우리 형님들의 이런 열정을 응원하기 위해서 제 지갑을 지금 완전히 뭐 오픈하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지갑이 뭐고 뭐 계좌를 다 열어드릴 정도로 저는 마음의 준비가 돼 있습니다. 제가 돈을 잘 벌긴 하지만 무한정 버는 것도 아니고 저도 하고 싶은 것도 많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사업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 언제까지 하겠다 장담은 못 드리겠지만 공부하고 싶은 형님들 제가 도와드릴 수 있을 때까지는 도와드리려고 지금 마음을 먹었습니다. 자, 지금 이게 무슨 소린가 싶으시죠? 자, 바로 이겁니다. 데이 투 트레이딩이라는 책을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도 서점 가보시면 삼만 원이 넘는 가격에 꾸준하게 잘 팔리고 있는 책이거든요. 저도 이거를 한 두세 번 읽어봤는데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에게는 뭐 더없이 좋은 구성이고 어느 정도 배경 지식이 있는 형님들한테도 분명히 많이 도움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자, 신청하시는 방법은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제 번호로 문자로 책 이렇게 보내주셔도 되고 영상 설명란에 보시면 양식이 하나 있거든요. 그 양식으로 신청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이게 문자도 시간이 찍히고 양식도 제출 시간이 딱 찍힙니다. 신청 시간 확인하고 제가 순서대로 빠르게 준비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책값이 몇백만 원이 나오든 뭐 몇천만 원이 나오든 저로 인해서 단 한 분이라도 도움을 받아가지고 인생을 바꿀 수만 있다면 저는 기꺼이 지금 도와드릴 준비가 돼 있습니다. 야, 이, 이 사람 진짜 독하다, 질기다 이렇게 흔히들 말을 하는데 사실 이 사람은 독하고 질긴 사람이 아니라 노력을 부단히 많이 하고 있는 사람일 겁니다. 지금 당장 해야 될 일이 뭔지 불명확하시다면 속는 셈 치고 저를 믿고 하루에 단 십 분이라도 공부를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시간이 없다라는 말은 의지와 계획이 없다는 말입니다. 내가 지금 당장 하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 일을 내가 하고 나서 기분이 좋고 보람찬 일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뭔지 깨달아야 비로소 인생은 바뀌게 돼 있습니다. 두 번째 중요한 거, 뭐 세 번째 중요한 거, 이런 거 다 돈 벌고 누려도 늦지 않습니다. 자, 제가 지금 말이 너무 길어지네요. 한마디만 더 하고 딱 끝낼게요. 저는 우리 행님들한테 바라는 게 딱 하나 있습니다. 저를 만나기 전 우리 행님들 모습과 저를 만나고 나서의 우리 행님들 모습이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결심하십시오. 결심하는 순간 과거의 나와 미래의 나는 달라지는 겁니다. 자, 번호 다시 안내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 공일공 오오이팔 이일오육입니다. 자, 오늘 긴 영상 시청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더 좋은 분석과 정보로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